안녕하십니까. 유유자적 전원생활TV입니다. 오늘은 이 판재로 발효액 통이나 공구 넣는 함을 짜도록 하겠습니다. 이 판재는 목조주택 지을 때 가장 넓은 판재입니다. 두께가 38mm에 폭이 286mm입니다. 12자 3600mm면 엄청 크죠. 그리고 무겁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위판만 덮고 나머지는 다 가져가서 현장에서 조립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판재의 길이는 1832mm입니다. 그리고 폭은 286mm니까 여기에 큰 발효액 통이나 공구, 망치라든가 벤치 같은 걸 올려놔도 충분히 견디겠죠. 워낙 두껍기 때문에 충분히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두꺼운 판재로 선반 역할을 하는 거죠. 밑에서 공구나 통을 받쳐주는 거죠. 그래서 양쪽에서는 2x4 89mm에 폭 38mm 이 각자가 양쪽에서 잡아주는 거죠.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따줘야 됩니다. 중간에도 이렇게 잡아줘야 되겠죠. 양쪽에서. 그리고 마지막에도 저쪽처럼 이렇게 이 각목 크기만큼 따줘야 됩니다. 그래야 멋있게 딱 안에 들어와서 잡아줄 수 있습니다. 이 판재를 이런 식으로 따줘야 됩니다. 요 빗금친 부분을 따줘야 되는데 양 가쪽은 그냥 따주면 되는데 가운데가 좀 힘들죠. 몇 군데로 잘라서 끌로 저쪽 안쪽 라인에서 쳐줘야 됩니다. 그래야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. 앞으로 세 장을 더 해야 되는데 나머지는 그대로 복사해 갖고 잘라주면 되겠죠. 첫째 판이 제일 힘듭니다. 재단하고 이렇게 홈을 파주고 하는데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는 그냥 복사해서 잘라주면 됩니다. 거의 완성돼 가죠. 1830mm입니다. 길이가. 자체 무게도 무게지만은 발효액 통을 여기다 넣거나 공구를 넣고 그러면은 또 무게가 상당히 나가죠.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다시 각목을 대줘서 하중을 견디게끔 하나를 또 짜고 있죠.
916 중심점에 또 이렇게 기둥을 받쳐줘야지, 기둥을 받치지 않으면은 하중에 의해서 가운데가 내려앉죠. 그래서 세 군데 기둥을 세워서 이렇게 선반 형식으로 만들고 있습니다. 다 잘 들어가죠. 그런데 이 중간에 이걸 끼워야 되는데 이걸 끼면은 무거워서 못 들고 가죠. 그렇기 때문에 요건 중간에 한쪽만 끼워 놓고 중간에 선반 3개는 빼도록 하겠습니다. 빼고서 배달하고서 현지에서 조립하는 걸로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너무 무겁습니다. 다 조립해서 가져가면은. 그래서 일부만 조립하고 나머지는 현장에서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놈은 어찌 대낮에 이렇게 많이 울어? 어? 멋지게 생긴 수탉 대장인데 새벽에는 잘 안 울고 이렇게 대낮에 오냐 인마. 어? 민폐지 민폐. 두 마리가 오네? 2등 수탉도 또 오네? 좀 지나면 이제 대권 경쟁을 하느냐고 또 시끄럽겠죠. 지금은 잘 안 싸우는데 좀 지나면은 수탉끼리 또 라이벌전, 누가 권력을 잡느냐 치열하게 싸우겠죠. 다 짰습니다. 한번 세워봐야죠. 무게가 상당할 겁니다. 이걸 둘이 옮기려면 힘들겠죠. 트럭에 싣고 간다고 해도 옮기기가 힘들기 때문에 한 중간에 세 장은 빼서 현장에서 조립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일단 한번 세워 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서 있게 되는 것이죠. 처마 밑에 놓을 건데 이제 가서 처마 밑에 놓으니까 이쪽은 이제 벽이 되겠죠. 벽 쪽에 이렇게 딱 붙이면 됩니다. 그러면은 하나, 둘, 세 개는 빼서 현장에서 조립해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현장에 가서 이렇게 조립해 줘야 되겠죠. 그래서 일단 요것은 빼고 나머지 세 개도 빼서 아래 위로 형태만 가지고 가서 현장에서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습니다. 1m 80이니까 상당히 큰 키죠? 이 정도 세우고 선반이 하나, 둘, 셋, 넷, 네 칸이니까 여기다 뭐 약초를 술에 담궈도 좋고 발효시켜도 좋고 공구를 벤치나 망치 같은 거 올려놔도 좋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공구함을 짰습니다. 선반이 낫겠죠? 선반이네. 선반이죠. 선반. 하나, 둘, 셋, 넷. 네 칸짜리 선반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한 15kg짜리 발효액 담아서 이 위에 놔도 끄덕 없습니다. 그리고 현장에 가서 완벽하게 조립을 하면은 멋지겠죠? 현장에 가서 전부 끼워 놓고 이렇게 가운데 기둥까지 넣어주면은 완성입니다. 구멍도 다 뚫어 놨죠? 그래서 다 뚫어 놨기 때문에 이상 없습니다. 이상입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